우선 가정간편식이 무엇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먼저 가정간편식의 정의와 제품 종류를 설명드리면, 가정간편식은 영어로 Home Meal Replacement, 줄여서 에이치엠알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또는 간단히 섭취할 수 있도록 가정 외에서 판매되는 가정식 스타일의 완전 혹은 반조리 형태의 제품을 의미합니다. 가정간편식은 네 가지로 분류되는데, 도시락이나 샌드위치 같은 즉석 섭취식품, 즉석밥, 만두류 같은 즉석 조리식품, 샐러드 같은 신선편의식품, 찌개용 재료가 포장된 찌개 키트 같은 밀키트입니다. 가정간편식 시장 규모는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팔 년 기간에 연평균 십육 점 일 퍼센트씩 성장했는데요. 일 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가 증가하면서 식사 행태가 변화한 것이 주요 이유입니다. 특히 작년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에 외식 소비 지출이 감소하고 집에서 간단히 데우거나 조리하여 식사할 수 있는 가정간편식 수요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전체 가정간편식 생산기업의 매출액은 사조 이천이백억 원 수준으로 조사되었는데요. 전체 매출액 중 즉석 조리식품의 비중이 오십팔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높고, 다음으로 즉석 섭취식품, 신선 편의식품, 밀키트 순서로 나타났습니다. 가정간편식 시장 규모는 향후 삼 년간 십오 퍼센트 이상 성장할 전망입니다. 가정간편식 생산기업 원료 사용량 중에서 육십칠 점 일 퍼센트는 국내산, 삼십이 점 구 퍼센트는 수입 원료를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내산 원료 사용량이 가장 많은 제품 유형은 즉석조리식품이고요. 국내산 원료 사용 비중으로 볼 때는 밀키트 유형입니다. 가정간편식은 국내산 원료 사용 비중이 가공식품에 비해서 높고 시장 성장 가능성도 크기 때문에 국내 농업과의 연계성을 강화한다면 농가 소득 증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원동환 성과확산 팀장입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연구성과 보고회. 이번 영상에서는 가정간편식 산업의 국내산 원료 사용 실태와 개선 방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구의 책임을 맡으신 김경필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가정간편식 시장 코로나십구로 인해 급성장한 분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앞서 가정간편식 산업과 국내 농업과의 연계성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러한 논의에 앞서 식품업체가 국내산이나 수입 원료를 사용하는 이유가 있을 텐데요.
네, 가정간편식 생산 기업들이 원료를 구입할 때 중요시 여기는 사항은 품질, 가격, 공급 안정성, 안전성 순서로 나타나는데요. 국내산 원료를 사용하는 이유는 신선도와 안전성, 조달의 용이성이 가장 큰 요인입니다. 반면 수입 원료를 사용하는 주요 이유는 국내산에 비해서 가격 변동성이 작고 맛이나 품질은 비슷하지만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가정간편식 원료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원료의 신선도 및 안전성, 적시 정량 공급 능력, 가격 안정성을 높이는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식품업체는 소비자가 원하는 신선하고 안전한 원료를 사용하고 싶지만 가격 역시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식품업체가 국내산 원료를 지금보다 더 사용하게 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식품 생산업체들은 원료의 가격도 중요하지만 신선도나 안전성, 낮은 가격 변동성, 원료 조달의 용이성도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따라서 가정간편식의 국내산 원료 사용 확대를 위해서는 원료 사용자 측면과 제품 소비자 측면을 함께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원료 사용 측면에서는 원료 생산자와 원료 공급 벤더 업체, 생산기업 등 원료 거래 주체 간 정보 공유 기반 구축이 필요해 보이고, 제품 소비 특성 측면에서는 소비자 인식과 제품 신뢰도 제고, 이를 고려한 마케팅 차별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특히 가정 간편식의 원료 사용 특징은 일반 가공식품에 비해 다양한 원료 품목의 소량 투입, 규격화된 원료 사용 경향이 강하며 제조 특성상 원료의 신선도와 규격화가 중요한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내산 원료 사용을 높이기 위해서는 다품목, 소량, 규격화된 원료 확보에 용이한 거래 방법을 택하는 것이며 생산 기업의 높은 벤더 업체 의존도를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체계적으로 벤더 업체를 육성하고 이를 통해 생산기업과 생산자 조직의 중간자 역할을 확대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한 가지 더 궁금한 점을 묻고 싶은데요. 보고서에서는 가정간편식이 가공식품과의 다양한 차이가 있지만 이를 인정받지 못하는 한계를 가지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한 것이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네, 가정간편식은 가공식품과 비교해서 제품 형태나 유통기한 등에서 다양한 차이를 가지고 있지만 제도적으로는 가공식품의 하위 개념으로 구분되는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가정간편식과 가공식품의 국내산 원료 사용 확대 방법도 차별화가 필요해 보이는데요. 가정간편식 생산기업의 특성을 고려하고 산업 주체별 역할을 설정해서 협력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특히 가정간편식은 가공식품에 비해서 원료의 신선도와 품질이 더 중요하고 가정간편식 제품 생산에 수자금 및 노동력 투입 비율이 높은 편이며 제품의 유통기한도 짧은 편입니다. 따라서 가정간편식 생산의 특성과 제품 유형별 원료 이용 특성을 고려한 제도 도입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제도적으로 구분이 되어야 가정 간편식의 특성을 고려해서 정책을 차별화할 수 있겠군요. 오늘 김 박사님 말씀처럼 급성장하고 있는 가정 간편식이 우리 농업과 연계되어 서로 윈윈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관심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김 박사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